어, 선생님 안녕하십니까? 또 한 주 동안 잘 계셨죠? <laughs> 건강하시고요. 어, 오늘은 예, 오십 주 이천십팔 년도 이천십팔 년도 오늘 어, 노을과 홀더 작업을 오늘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어, 요거는 그 랩으로 쌌는데, 예. 음, 십팔 년 맞죠? 랩으로 싸가지고 이렇게 지금 해놨거든요. 음, 지금 랩을 안 싼 거는 이천십팔 년도, 뭐 십팔 년도인지 모르면, 예, 여기 보시면은 어, 십팔 년도라고 보이죠? 음, 요렇게 뭐 찾으시면 되고, 예. 요는 이제 요런 캡슐통이 있습니다. 요거 여기요. 노을만 들어갈 수 있는 캡슐통이거든요. 딱 넣고 이제 요래 작업하면 됩니다. 요렇게 작업하면 되고, 예. 음, 요래 여기 딱 오십 주 딱 들어갈 수 있는 노을만 되어 있거든요. 오십 주에. 어, 오십 주가 십팔 년도 좀 귀하죠? 좀 귀합니다. 음. 이렇게 캡슐 작업을 하면 되고, 예. 어, 일단은 요, 요런 딱 밀착하면, 예, 이게 저, 딱 붙어 가지고 이게 안, 안 나옵니다. 이거 공기가 안 들어가요. 압축이 딱 돼 가지고. 이제 우리 십팔 년도로 이래 딱 해놔면 돼. 예. 음, 십팔 년도에 딱 넣어가지고, 어, 이런 통만 구입하면, 예, 보관하기, 놀 보관하기가 참 좋아요. 어, 손이 미끄러워서. 이제 요래하고, 예. 어, 음, 요거는, 음, 홀더지, 홀더. 다 그, 요거 어, 십팔 년도 미사용이거든요. 여기에, 어, 딱 넣어가지고, 어, 여기 딱 맞거든요. 여기에.
음, 호치게 짓는 것도 예, 요거 뭐 아무데나 찍지 말고 예, 요렇게 딱 붙여 가지고 음, 음, 요, 요렇게 찍으면 되고 예. 이거 음, 보관 잘 하면 이렇게 홀더 작업을 하면 되거든요. 음, 음, 십팔 년도에 요렇게 딱 하면 됩니다. 이게 여기 보면은 이게 좀 티 나왔거든요. 티 나왔는데 반드시 요거 어, 벤치로 눌려줘야 됩니다. 벤치로 눌리시고 예. 이런 거는 시간 있을 때, 여가 있을 때 하시면 되거든요. 요거는 자, 요 홀더 감싸는 비닐입니다. 비닐. 어, 딱 이어 가지고 딱 이렇게 딱 얘가 여기 음, 스티커거든요. 스티커 딱 떼내고 요래 딱 접으면 돼요. 요래 딱 맞게끔 접어 가지고 요래 딱, 음, 요래 붙이면은 여기 그 작업이 끝납니다. 어, 십팔 년도에 요렇게 작업하시면 되고 예. <laughs> 음, 도중에 예. <laughs> 어, 구독과 좋아요 알람 좀 해주세요. 어, 이거 뭐, 그, 어렵지도 않아요. 뭐 돈 나가는 것도 아니고 하니까 예, 이래 해주시고, 예, 예, 알람은 필히 해주세요. 이래 해주시면 제 방송 볼 때 언제든지 볼 수 있습니다. 음, 저, 요, 홀더 작업을 해볼게요. 홀더 작업이 보기보다 시간이 많이 걸려요. 미사용은 표면에 손을 대면 안 됩니다. 양가로 잡으면은 관계없는데, 음, 요래. 근데 미사용은 이렇게 관리를 잘 해줘야 돼요. 안 그러면 그 뭐고 이 붙이나면은 동전끼리 붙었지가 자연변으로 변색됩니다. 자연으로 변색되니까 어, 이렇게 작업을 하시고 예. 오십 주 이렇게 반드시 이렇게 딱 접으면 되거든요. 딱 접어 가지고 딱 내려가 딱 붙이면은 여기도 접혔기 때문에 더 이상 그 문제가 안 됩니다. 음, 그, 자, 이거 작업 한번 해볼까요? 예, 이거 하면서 랩을 내가 미리 감아놨거든요. 랩으로 랩으로 감아놔 진짜. 이게 원래 랩으로 안 감고 그대로 이어야만 잘 들어가는데 랩으로 내가 한 번 더 해봤어요. 음, 여기 어, 어, 중국집에 그 식이면은 위에 그 음, 랩이 붙어가 오지요. 그 요, 요렇게 내가 뺑 돌려가서 쌌습니다. 음, 뭐 보관은 이리 하나 저리 하나 똑같으니까. 이러면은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린다, 그지? <laughs> 음, 이제 오십 조 오늘 좀 열 개를 미사용을 이제 그 홀더 작업 해봅니다. 이, 이 홀더 작업이 시간이 많이 걸리다 보니까, 음? 일단 난 이제 편집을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영상을 올려야 되거든요. 음? 이거 뭐 영상 찍는다고, 음? 아무거나 찍는 건 아니거든요. 이, 그, 그 안에 내용 다시 보고 다 그거 하고 그거 해야 됩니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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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팔 년도에 오십 주에 오십 주 십팔 년도는 육백만 개 발행했거든요. 오십 주 십팔 년도는 육백만 개 발행했어요. 작업하기요. 이 반드시 홀더 작업해가지고, 예, 저 빨간 홀더는 아마 음, 방송인 중에서 저밖에 없을 겁니다. 어쨌든 뜯어가지고, 예.
어, 이제 요런 식으로 작업하면 되거든요. 그럼 작업하면 되는데, 이래나마에 이게 몇십 년 흘려도 변색이 안 됩니다. 이거에 십팔 년도에 음, 지금 이제 홀드 작업은 일단 했고, 어, 이제 캡슐 노을 캡슐 작업 한번 해볼게요. 예, 그 공기 압축을 딱 시켜줘야 되거든요. 절대 공기가 들어가면 안 됩니다. 공기가 들어가면 안 되니까. 음, 음. 이 보기보다 참 어, 쉽고도 어려운지 수직갑니다. <laughs> 쉽고도 어려운지 수직가라 해요. 이래 방송 한 프로 올리기 위해서는요, 정말 피나는 노력을 해야 됩니다. 이 뭐 스님들이 그냥 영상을 보지만은, 음, 이게 십팔 년도 오십 주가 좀 힘들어요. 구하기가. 다 넘어가고 모르겠다. <laughs> 이거 보면은 어, 십팔 년 맞지? 오십 주 십팔 년 놀입니다. 놀이거든요. 이래 이나마 이게 어지간하야 이거는 변색이 안 됩니다. 음, 물론 노을 어, 한 개 이거 음, 노을로 그냥 보관하는 것보다도 음, 캡슐에 보관하는 게 상당히 좋거든요. 음, 캡슐에. 그래서 그럼 캡슐을 못 구하면 이제 저한테 이야기하세요. 제가 이 구해 드릴 테니까. 예. 근데 솔직히 <laughs> 녹을 이거 어, 보관하기 위해서 이 통이 좀 비쌉니다. 이거 통이 좀 비, 비싸거든요. 예. 음. 그러면 이게 몇 개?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예, 스물 롤을 요, 그, 이제 요래 해놨습니다. 이래 놔면 이제 아마, 어, 어디 잡아해놔도 변색이 없습니다. 이? 변색이 없습니다. 그리고 요건 알주아로, 음, 보면은 십팔 년도에, 어, 십팔 년도, 십팔 년도 이렇게 요, 저 빨, 빨간 홀드로 저는 이제 미사용을 구분을 하겠어. 이 호, 빨간 홀드는 제가 특, 특별 제작을 해가지고 만들었어요. 어, 십팔 년도에. 음. 아따, 대다. <laughs> 어, 오늘 선생님 방송에서 마치겠습니다. 음, 끝까지 시청해 주신 선생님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어, 그 구독과 좋아요 알람은 꼭 설정해 주세요. 어, 그리고 또 일주일 내내 건강하시고요. 항상 가정에 화목하기를 바랍니다. 어, 여기서 마칠게요. 이상 이병득 수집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